안녕하세요. 엠퍼쪼꼬미 슈퍼몽실이에요. 오늘 제드님께서 알려주신 코인을 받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 우편함을 보세요. 환영합니다를 누르시면 됩니다. 추가 정보 <laughs> 이렇게 화면이 나오죠? 여기를 눌러주시면 밑에 누르시면 됩니다. 초록색. 어우, 좋아요. 선물 받기. 수신함을 확인하면 됩니다. X 누르고 다시 엠퍼를 들어가야죠. 사막코인 바로 이렇게 뿅 하고 나옵니다. 획득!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끝!